네, JYP Ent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JYP Ent 주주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만한 내용과 이번 영상 보시고 JYP Ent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 주주님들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상승 추세 중에서 약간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 하락하고 다시 상승했다가 하락하면서 지금 이제 바닥 잘 만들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 추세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보십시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JYP 관련된 이제 거시경제 한번 보면서 거시경제와 그리고 현금 흐름 보겠습니다. 자, 현금 흐름 보면서 그리고 이날 뉴스 하나 나왔는데 관련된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가 앞으로 주가에 어떤 영향 미칠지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제가 JYP Ent 타점까지 차트 이용해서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나 좀 시간 없어서 내가 분석 영상 다 못 본다 하시는 분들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JYP Ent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분석 영상 다 보시는 분들은 제가 JYP Ent 확실히 마스터할 수 있게, 남들에게 설명 가능할 정도로 마스터할 수 있게 제가 꼼꼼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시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뉴스 하나 볼 텐데, 자, 뉴스 먼저 보고 이제 현금 흐름이랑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금 뉴스 나와 있죠. 자, 9월 10일 나온 뉴스입니다. 9월 10일에 나온 뉴스인데, 일단 JYP Enter의 박진영 대표가 이제 대중문화교류위원장에 임명됐다. 자, 일단은 이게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 일한 사람이 되는 걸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저희는 이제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럼 뭡니까? 일단은 대부분의 이제 엔터주라고 하면 JYP도 있고 뭐 YG, 그리고 또 SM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하이브, SM, 뭐 하이브, 자, 그런 식으로 있는데, 자, 지금 자, 하이브 지금 오너리스크 있죠. 지금 또 하이브 이제 방시혁 이제 뭐 대표가 이제 오너리스크 관련해서 이제 뭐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YG는 또, 자, YG도 근데 그렇게 뭐 이미지가 좋진 않죠. 뭐 옛날에 뭐 빅뱅 사건 때도 있었고 그렇게 좋진 않고, 그리고 SM도 이제 옛날에 뭐 하이브가 SM 인수 관련해서 뭐 그렇게 또 좋게 볼 수만 없죠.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이제 JYP만 지금 그러면 큰 논란점이 없다는 것이겠죠. 그것을 이제 증명하는 것이 지금 이렇게 정부에서 주최하는 대중문화교류위원장에 임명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에 투자한 사람이다 보니까는 이제 최대한 오너리스크가 없는 회사가 가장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너리스크가 없다는 것을 증명했다. 그 정도로 해석이 가능하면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 이제 또 다른 투자자들이 이제 주식을 매수할 때 특히 엔터, 자, 엔터주를 매수할 때, 그리고 요즘에 또 시진핑 중국 주석이 지금 이제 한국에 방한한다는 내용이 있죠. 방한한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엔터와 그리고 소비주가 좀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럴 때 이제 투자자들은 어디다 투자할까? 대부분 이제 국내에 지금 엔터주가 좀 있지만 지금 오너리스크, 일단 기본적으로 오너리스크가 없는 회사에 투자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식으로 이제 YG, SM, 하이브에 있는 그 현금들이 JYP로 몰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현금 흐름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현금이 몰릴 만한 회사가 어디일까라고 봤을 때 저는 JYP가 가장 크게 생각이 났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일단 정부에 있는 인사, 정부 인사로 이렇게 임명되는 거 보면은 이제 꽤 일단 논란이 없었겠죠. 일단 오너의 자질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오너의 이제 좀 리스크가, 오너 리스크가 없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것은 이제 해결됐다. 이제 오너 리스크가 없다는 것은 이제 대중문화교류 위원장에 의해서 지금 이제 해결이 된 것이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현금이 어디에 몰릴까? 이제 시진핑 중국 주석의 방한으로 인해서 엔터와 소비재가 오르는 와중에 그 현금이 어디로 몰릴까? 자, 그러니까 이제 남들과 비교하는 겁니다. 다른 회사와 비교해서 이제 어디로 몰릴 가능성이 높을까라고 봤을 때 저는 YGSM 하이브보다는 이제 JYP 엔터에 더 몰릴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JYP 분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좀 더 보자면 지금 뭐 끝이죠. 지금 JYP Ent 주가가 10일 박진영 대표의 박진영 대표의 이제 뭐 이제 대통령 직송 이제 대중문화교류위원장 공도위원장의 임명 소식에 상승 마감했다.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겠죠. 딱 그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JYP 그리고 앞으로 또 시진핑 중국 주석의 방한과 연결지어서 방한으로 인해서 이제 엔터주가 오른다면은 엔터주가 오르는 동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JYP 분석한 겁니다. JYP가 지금 요 뉴스만 들고 있다면 저는 좀 그렇게 굳이 JYP를 분석을 해야 되나 하겠지만, 지금 또 차트도 굉장히 좋고 차트 좋은 상황에서 자, 이제 방안이라는 꽤 좋은 테마도 있고, 그 테마 중에서 엔터주가 오르고 있는 와중에 그 와중에 이제 현금이 몰릴 곳은 어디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JYP가 될 것이다. 전 그렇게 일단 1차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JYP를 이제 종목을 추출했고, 그 이후에 또 차트 분석과 여러 가지 분석하면서 이제 또 뉴스 한번 보고, 그리고 앞으로 현금으로도 한번 봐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1차 분석 마치고, 1차 분석 마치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 이제 좀 제 설명 듣느라 약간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러면 잠시 쉬는 시간 가지고 머리 식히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게 좀 궁금한 내용, 그러니까 뭐 어떤 기법 사용하냐, 뭐 이게 진짜 수익이 날 수 있냐, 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제가 그 궁금증 해결해 드리면서 이제 쉬는 시간 갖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JYP Ent 차트 보면서 타점까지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 현금으로 분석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1886명으로 지금 꾸준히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가고 있다는 것에 근거가 될 겁니다. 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더 많은 수익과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종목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말 한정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이벤트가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 이 주말 한정 이벤트가 수익이 이제 꽤 높다, 이렇게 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주식시장에서 이제 살아남으려면 또 수익을 내려면 뭐가 있어야죠? 자신만의 기법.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드릴 때 고전이론, 제 기법은 고전이론이 주로 되어 있는데, 이 고전이론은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보면서 종목 추출하고 그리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 요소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종목에 적용 가능한 기법이죠. 뭐 급등주, 그리고 저평가, 그리고 급락주도 가능하죠. 그리고 또 이제 세력주, 그리고 테마주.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종목에 모든 테마에 다 이렇게 적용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 주말 이벤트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린 차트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초록뱀미디어라는 회사인데, 초록뱀미디어라는 회사에서 이제 9월 1일, 제가 9월 1일 전에 요 이제 8월 29일 다음에 8월 30일 그때 주말에 분석해서 9월 1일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여러분들 9월 1일 요 가격에 매수하세요. 요 가격은 이제 5,000원입니다. 5,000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보시면 7,300원, 7,300원에 여러분들 매도하십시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번에 총 31% 수익 달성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31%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고, 이런 식으로 주말에 분석한, 제가 주말에 분석한 타점을 평일에 매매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더 늘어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분석한 종목, 목표가 달성한 종목이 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목표가 달성, 목표가 달성 이런 식으로 제가 달성한 종목 이렇게 후속 영상 올렸죠. 여기 뭐 라온텍, CP시스템, 현대힘스, 프로티나, 그리고 다날, 테크윙 이런 식으로 종목 수가 꽤 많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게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나 지금 제가 목표가 달성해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수익까지 연결한 종목이 꽤 많다. 자, 이렇게 또 후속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주말에도 이렇게 열심히 타점 발굴해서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앞서서 언급한 고전이론 기법 이용해서 오랜 기간 수익 내며 생존해왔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제 외국인, 뭐 기관, 그리고 세력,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들 너무 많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들만큼은 이 세 주체들에서 의해 손실받지 마시고, 그리고 주말에도 시청해주시는 것이 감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말 한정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주말 동안 제가 열심히 종목한 타점 받아가셔서 특히 요 세력을 이기는 매매를 계속 보여준다면 세력은 줄어들겠죠. 왜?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보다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제 목표 주말대도 똑같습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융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개인 투자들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좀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할 수 있는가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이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 구독자님들 위에 있는 번호, 야, 010-8206-8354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제 번호로 이제 구독했다는 구독자 인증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분석 중인 요 종목과 그리고 이제 주말에 더 열심히 분석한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그 이후에 위에 있는 제 번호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지금 현재 분석 중인 종목과 그리고 주말 동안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우리가 당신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냈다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우리가 수익 내면 수익에 뭐 좀 일정 달라는 수수료 달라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뭐 매달 돈 내고 들어가는 VIP방 유도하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타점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도 고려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자, 불건전 요소와 타협 없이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타점 무료로 보내기로 있으니 네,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주의사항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주말 한정 이벤트니까 이게 주말에 참여자가 꽤 많습니다. 참여자가 꽤 많기 때문에 이제 이게 순차적으로, 자, 순차적으로 이게 여러분들에게 다 문자가 가니까 조금만 뭐 좀 문자가 늦게 오더라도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무조건 제가 문자 다 보냅니다. 하지만 참여자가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다. 하지만 무조건 순차적으로 문자 간다. 이렇게 먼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JYP Ent 차트 보면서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점 찍고 하락 추세선 한번 보겠습니다. 고점 찍고 그 하락 추세선이죠. 자, 저기다 하나 그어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 요 두 개. 자, 하락 추세선과 상승 추세선이 만나는 부분이 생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돌파가 일어났지만 지금 주가가 약간 하회하면서 어디 걸렸죠? 상승 추세선 저점에 걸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상승 추세선은 꽤나 의미가 있는 추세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자, 최근에 거래량 좀 많이 터진 날 있죠? 자, 요날 한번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9월 9일과 10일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9월 9일과 10일. 자, 보시면 개인들이 대부분 전반 매수했죠. 개인들이 매수하고 외국인들이 매도한다. 그럼 뭐죠? 외국인들은 그 이제 뉴스에 의해서 매도를 한 것이고, 그 이제 매도를 했으면 어떻게 하죠? 매도를 하면 주가가 하락하겠죠. 자, 그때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를 하면 어떻게 되죠? 자, 현금이 나옵니다. 자, 그 현금을 이용해서 이제 자, 저점일 때 매수를 하겠죠. 자, 그때를 노린 거기 때문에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어디서 매수를 할까? 그것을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매도 비중이 약간 있죠. 공매도 비중이 지금 5%에서 4%, 2%, 8%, 4%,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5% 정도가 되고 있는데, 자, 보십시오. 공매도가 그렇게 많다는 것도 그렇게 큰 위험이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저희는 지금 방한과 관련된 테마 보고 있고, 방한 테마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JYP의 현금이 몰릴 것이다. 현금 몰림을 확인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JYP Ent 그리고 박신영 지금 대표가 정부위원으로 또 이제 활동할 것이다. 이 정도로 봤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비중이 높다는 것은 뭡니까? 지금 단순히 그 뉴스에 의해서 이렇게 매도를 치는 외국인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뉴스에 의해서 뉴스가 호재가 나오면 이제 주가가 반영됐겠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서는 매도 치는 공매도 세력이 있지만, 자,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어떻게 되죠? 이제 앞으로 추세에 잘 막혀가지고 주가가 오를 때 그때 어떻게 할까요? 공매도 비중을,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겠죠. 그때 이제 기존에 빌린 그 주식을 이제 장내에서 매수해서 같이 갚은 상환하는 과정에서 장내 매수가 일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내 매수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할 것이고, 저희는 그것을 숏 커버링이라고 부르죠. 그렇기 때문에 숏 커버링이 일어나면서 주가 상승에 좀 더 좋은 영향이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즘 와가지고 이제 9월 10일부터 약간 공매도 비중이 늘어났는데 그전엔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낮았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공매도 비중이 낮은 상태에서 갑자기 공매도가 늘어났다. 그러면 이제 뭐죠? 자, 결국에는 큰 추세는 변하지 않는다. 자, 큰 추세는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죠? 큰 추세는 변하지 않는다. 상승 추세의 큰 추세는 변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오를 때 공매도 포지션 잡은 사람들이 이제 공매도 이제 청산하는 과정에서 장내 매수하고 주가가 오를 것이다. 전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공매도 비중은 큰 위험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력도 꽤 좋습니다. 지금 거래량 수반된 양봉 나오면서 주가 크게 뛰었고 그 이후에 거래량 수반된 양봉 또 나왔죠. 자, 그런 식으로 지금 추세 잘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에 있는 와중에 지금 요 선에 멈췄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돌파가 일어났기 때문에 저희는 요 선을 이제 더 이상 하락 추세가 아니라 이제 지지선으로 쓸 수가 있다. 저희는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은, 자, 기준가를 지금 이제 한 요 선, 요 상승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이 만나는 요 구간이니까 가격이 이제 74,500원 되겠네요. 그러니까 74,500원에서 여기가 하단 밴드고, 그리고 기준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기준가 한번 잡아보면은 지금 한 75,500원, 자, 75,500원 정도가 될 것이다. 일단 기준가 이렇게 잡고, 그리고 상단 밴드는 한 76,000원 정도 잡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요 범위 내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왜냐하면은 지금 주가가 하회를 하다 보면은 언젠간 멈추는 구간이 이제 바닥이 최근접이 여기가 될 것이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평선의 이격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241가 지금 가장 위에 있는 단기 이평선들의 이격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 자, 지금 현재 이평선 정배열이죠. 정배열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은 다 갖췄다. 그리고 관련된 동력도 갖췄다. 동력이랑 테마도 갖췄다. 그리고 뉴스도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연결을 해보면 주가가 왜 오를 수 있는지 아시겠죠? 자, 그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 드리는 가격 75,500원 기준가로 잡고, 그리고 이제 74,500원 하단 밴드, 상단 밴드 76,000원 이렇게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매도 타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하나 바로 보이죠? 지금 자, 84,000원에 하나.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윗공간이 많이 있죠? 윗공간이 많이 있다는 것은 뭡니까? 자, 주가가 오를 때 지금 매물대가 지금 가장 먼저 보이는 구간이 요 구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매물대가 지금 딱히 보이는 구간이 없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니까 이제 24년 1월에서부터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수익권이 낮고 이제 요 매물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제가 처음에 찍은 이제 84,000원 매물대, 요 매물대 뚫리면 주가가 크게 오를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이제 가격으로 따지면 지금 다음 매물대라고 해봤자 지금 이제 여기 정도밖에 없죠. 12만원 정도인데 지금 목표가 12만원까지 잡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주가가 하락할 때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주가가 하락할 때 지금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뭡니까? 기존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요 중간 밴드라고 보면은 지금 평균값이니까 이제 한 10만 5천원 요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기존 매물대보다 약간 낮은 가격이니까 이제 요 가격, 그러니까 10만 5천원에서 매도를 하는 게 10만 5천원에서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을 것이다. 왜냐하면 여기서 매물대가 몰려 있다면 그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 7만 4천원 매물대가 뚫리면은 그 이후에 다음 매물대가 여기일 것이다. 매물대라는 것은 뭡니까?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본점 매도 칠까, 그리고 저점 매수자들이 매도할 때 이제 익절하는 가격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다음 가격 여기 10만 5천원에서는 이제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가장 매물대가 적더라도 일단 있는 구간, 그 구간이 지금 10만 5천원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항상 비율은 여러분들 50%씩 매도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 타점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지금 그렇게 윗공간이라고 하죠. 이 윗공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 그리고 매물대 소된 구간이 좀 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가 그렇게 많이 없어 보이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지금 이제 84,000원 넘어가면은 주가가 더 큰 폭으로 오를 수 있겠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네, 그러면 일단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 JYP Ent 영상 보시면서 좀 도움됐다, 그리고 구독한 점 그리고 유익한 점 발견하셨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JYP Ent 난 마스터했다, 난 이제 확실히 알았다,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JYP Ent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아가실 분들, 그리고 JYP Enter뿐만 아니죠. JYP Ent 외에도 제가 따로 종목하고 종목 분석하는 거 많죠. JYP Ent 외에도 제가 따로 분석하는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자, 채널에 구독 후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좀 난 이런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 아쉽다 아니면 난 이런 좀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